안녕하세요. 성종태입니다. 오늘은 요런 그림에 있는데, 이런 그림의 요런 점선 모양의 무슨 피자 모양의 요 길이를 구하는 건데, 이 길이를 호의 길이라고 명명했는데, 이 호의 길이를 그림으로 이해하려고 합니다. 호의 길이를 나눗셈과 곱셈의 원리로, 지금까지 배운 나눗셈과 곱셈의 원리로 이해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. 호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전체 원의 둘레 길이가 몇 배로 줄었는가? 각도 조건을 왜 주었는가? 호의 길이는 일 도의 원 둘레 몇 배인가? 단위 원 둘레의 길이의 몇 배인가를 알아야 합니다. 일단 이런 그림이 있죠. 이게 아까 봤던 그림이잖아요. 요 초록색의 요 부분을 구하는 건데, 호의 길이를 구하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제가 항상 사고할 때 항상 뭘 전제해 둡니다. 호의 길이는 전체 원 둘레 한 부분입니다. 어, 이렇게 부분이 있다는 소리는 전체가 있다는 소리죠. 전체를 모르고서는 이 부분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전체 원의 둘레 길이가 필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떨어뜨렸죠, 제가. 왜요? 비교하려고. 수학은 비교입니다. 책 읽기도 비교입니다. 어, 다시 또 결과를 말하면, 이런 둘레 전체가 필요한 거는 부분이 있다면 전체가 있다는 소리고, 전체가 있다면 부분이 있다는 소리겠죠. 이제 이 전체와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비교할까요? 이 전체가 십육 센티미터라면 얘는 얼마겠냐? 요 원둘레의 부분은 얼마겠냐? 라고 묻는 문제죠.
그러면 십육 센티미터를 몇 배로 줄이면 여기 있는 원둘레 일부가 되겠냐는 문제입니다. 당연히 각을 줬습니다. 원에는 각이 있으니까 사십오 도를 줬습니다. 왜 각을 줬을까요? 이 사십오 도를 이용해서 원둘레의 길이를 몇 배로 줄일 수 있을까요? 삼백육십 도, 이 원둘레 전체는 삼백육십 도고 여기는 사십오 도입니다. 이 주어진 각으로 어떻게 원의 둘레를 몇 배로 줄인지 알 수 있을까요? 당연히 여기서 비교해보면 삼백, 전체 삼백육십 도에서 사십오 도를 비교하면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죠. 이, 요거만큼 줄어든 거죠. 그러면 이거를 그림으로 보면 전체 원이 있고 요 초록색 이 원둘레 일부는 이만큼이죠. 전체는 한 조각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이죠. 즉 팔분의 일 크기로 줄었죠. 이 팔분의 일 크기 준 거를 각도로 설명한 거죠. 그래서 각도를 준 거죠. 어, 결국 삼백육십 도와 사십오 도를 비교하면 삼백육십 분의 사십오 배로 줄어든 거죠. 그러면, 어, 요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로 줄어든 것만큼 실제 십육 센티미터도 그만큼 줄어들겠죠. 어, 이 원둘레가 십육 센티미터고 여기가 이 센티미터라는 걸 어떻게 알았냐? 이 십육, 아까 여기가 삼백육십 도와 사십오 도가 있는데 몇 배로 줄었는지를 알게 된 거죠. 각 각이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로 줄어든 거죠. 그러면 똑같이 여기 실제 길이에서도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로 줄이면 되죠. 여기에 팔분의 일이니까 결국 십육 센티미터의 팔분의 일은 어, 이 센티미터가 되겠죠.
호의 길이는 어, 이걸 공식으로 보면 어, 여기 원의 각과 또 이 길이를 비교한 건데 음, 이렇게 이런 공식을 많이 봤죠. 이 파이 알 센티미터라고 하고 이 파이 센티미터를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세타도는 x 센티미터가 나온다 라고 한 거죠. 어, 근데 여기 있는 요 의미가 어, 줄인다는 거죠. 전체 원의 둘레를 몇 배로 줄이는가를 이렇게 각도로 알려준 거죠. 호의 길이는 일 도 원 둘레의 몇 배인가를 알려고 합니다. 이 원 둘레가 이 파이 알 센티미터고 각도가 삼백육십 도 세타면 당연히 이런 공식을 뭐 암기하고 있는데 어, 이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여기 잘 보면 이 파이 알을 삼백육십 등분한 거죠. 이, 이 원 둘레를 삼백육십 등분한 겁니다. 그 의미는 삼백육십 등분했다는 소리는 결국 한 개의 값을 구했다는 겁니다. 일 도의 값을 구했다는 소리죠. 그림으로 보면 일 도당 원 둘레, 제가 약간 크게 그렸는데 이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고, 그러면 여기 일 도당 원 둘레의 길이를 구했다는 거죠. 요 의미가. 그러면 다시 몇 배로 하냐면 요 세타 배만큼 일 도와 세타도는 이 도가 약분되면 세타 배가 되잖아요. 그러면 요 넓, 요거만큼 늘리는 거죠. 요 길이를. 그러면 엑스 센티미터가 나오겠죠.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결국은 어, 요 이 파이 알 센티미터를 삼백육십 등분해서 일 도당의 원둘레의 길이를 알고 이거를 세타배 한 거죠. 이러한 방법이 있고, 그냥 이 파이 알을 어, 각으로, 각도로 줘서 어, 몇 배로 줄이느냐는 거죠. 이거는 전체 길이를 몇 배로 줄였냐는 소리고, 어, 그 다음에 이거는 원둘레의 일 도에 해당되는 원둘레를 구해서 몇 배로 늘린 거죠.
타원 모양에서 각에 대한 길이의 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아까 십육 센티미터가 있고 호의 길이가, 그리고 이거에 해당되는 삼백육십 도다. 삼백육십 도 호의 길이 전체가, 그러니까 호의 길이보다는 전체 원둘레가 십육 센티미터면 사십오 도일 때는 얼마에 해당되느냐 이거죠. 결국 여기는 일 도의 값을 구하려면 당연히 삼백육십 등분을 하죠. 이 삼백육십 등분 하는 거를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일 도로 했는데 왜 이렇게 표기했는지는 어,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. 하여튼 삼백육십 분의 일을 하고 다시 이 방법 그대로 또 하면 되죠. 십육 센티미터를 삼백육십일, 삼백육십 분의 일로 줄이고 다시 이거를 사십오 배 하는 거죠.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한 거죠. 그냥 결과적으로는 십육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일은 결국 한 개의 값을 구한 겁니다. 그리고 사십오 배를 한 거죠. 사십오 배를 하게 되면 결국 요 원둘레의 일부가 나오죠. 즉 호의 길이가 나오죠. 그런 방법도 있지만 어, 결국 그냥 여기는 각을 각끼리, 길이를 길이끼리 일 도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삼백육십 도와 사십오 도를 비교하면 몇 배로 줄였냐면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배로 줄었죠. 어, 잠깐 설명하면 삼백육십 도를 일단 나눠주고 사십오 배 한 거죠. 이거를 한꺼번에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그럼 이게 팔분의 일이니까 여기도 똑같이 팔분의 일 배로 줄어들죠. 즉, 이 부분은 결국 그게 식으로 이렇게 쓰죠. 십육 센티미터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. 결국은 이 부분이 한 개의 값을 구한 거죠. 한 개의 값을 구하지 않고서는 이런 부분에 여기에 있는 호의 길이를 구할 수가 없는 거죠. 자신도 모르게 이런 한 개의 값을 구하고 있었던 거죠. 다시 여기 있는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려고 하면 여기는 이 센티미터고 그 원둘레 일부가 여기는 십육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몇 배로 줄였는지 알아야 이 여기에 있는 전체 삼백육십 도에서 요, 요 이 센티미터에 해당되는 각이 얼마인지 알죠. 당연히 팔분의 일 배로 줄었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팔분의 일 배로 주는 거죠.
여기 삼백육십 도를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이 부분을 이게 생각한 거죠. 팔분의 일 배로 줄었죠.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몇 도인지 알 수가 있겠죠. 사십오 도겠죠. 원둘레를 구하는 건데 여기 있는 원둘레는 몇 센티미터냐? 당연히 사십오 도에서 삼백육십 도로 하면 몇 배로 증가하냐면 여덟 배로 증가했죠. 근데 왜 나누기 삼백육십을 사십오 도로 했느냐? 어, 이거는 어, 다음 시간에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이게 사십오 도 증가를 어, 나누기 삼백육십 도 사십오 도로 합니다. 이제 나누는데 왜 증가하느냐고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. 일단은 여덟 배로 증가했으니까 여기서도 여덟 배로 증가하겠죠. 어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여기 이 센티미터를 여기다가 갖다 쓰고 여기 이렇게 증가한 거를 어, 나누기 삼백육십 도분의 사십오 도로 썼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부분이 여기는 이 부분이 뭐냐면 이 센티미터를 사십오 도로 나눴다는 소리는 일 도에 몇 센티미터가 나왔다는 소리죠. 요 일 도에 몇 센티미터가. 그래서 그거를 몇 배 했다는 소리입니까? 삼백육십 배를 했다는 소리겠죠. 삼백육십 배를. 이와 같이 어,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. 뭘 하냐면 자신도 모르게 뭔가 한계값을 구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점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